삼월 오일 화요일, 진정한 사랑과 신앙의 여정. 원위크라는 영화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벤이라는 청년이 캐나다를 여행하다가 한 남자를 만나 대화를 나눴습니다. 남자는 자신의 아내를 언급하며 결혼한 지 이십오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아내를 사랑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벤이 물었습니다. 아내를 향한 당신의 마음이 진짜 사랑이라는 걸 어떻게 아나요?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네. 궁금하다는 건 진짜가 아니야. 답은 항상 자신이 잘 아는 법이니까. 이 이야기는 미국 에프비아이의 전설적인 위조 지폐 전문가 프랭크 윌리엄의 말과 맥을 같이 합니다. 그는 위조 지폐를 감별하는 최선의 방법은 진짜 지폐를 깊이 연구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진정한 가치를 알고 나면 가짜는 즉시 드러납니다. 이러한 원리는 신앙의 여정에도 적용됩니다. 하나님은 태초부터 우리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보이셨고 그의 독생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생명을 주시기까지 망설임이 없으셨습니다. 이러한 무한한 사랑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모든 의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비할 데 없는 사랑을 의심 없이 받아들이며 순종의 마음으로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기를 희망해야 합니다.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에 마음을 쏟을 때 우리의 신앙 여정은 더욱 풍부해지고 그분의 은혜를 더욱 충만히 누릴 수 있습니다. 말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찬송 삼백십오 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오늘의 만나, 어려운 이웃의 이름을 적고 기도하며 필요한 것을 도와줍시다.